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에스유브이를 타고 싶으신데 연비 때문에 걱정이 돼서 구매를 좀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을 하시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차량이 에스유브이 차량이지만 에스유브이 같지 않은 엄청난 미친 연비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푸조의 삼공공팔 일 점 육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차량의 등급은 악티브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연식 이천십육 년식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주행거리는 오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정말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차량의 사고 유무는 자, 한번 비춰드리도록 할게요. 뼈대 쪽은 아니고요. 외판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자, 이쪽 뒤쪽 도어 그리고 이쪽 뒤 휀다 판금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지금 일반적인 시세보다는 확실히 저렴하게 나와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외판 부분 같은 경우에 뼈대가 아닌 이상 외판은 이렇게 단차가 잘 맞고 그리고 색깔까지만 잘 맞으면은 아무런 지장이 없는 교체 부위이기 때문에 자, 요런 부분이 오히려 교환이 들어가 있어야 중고 시장에서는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자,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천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전차주분께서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만 차량을 관리했던 차량입니다. 그리고 관리도 정말 잘 된 차량이고요. 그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느끼시겠지만 최신 옵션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십육 년식에, 십육 년 칠월식에 지금 현재 주행거리 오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지만 천백구십만 원이라는 상당히 매력적인 금액이 나와 있는 차량인데요. 자, 같이 외관 상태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는 지금 계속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외관 상태 깔끔합니다. 전차주분께서 주기적으로 꾸준히 관리를 하셨기 때문에 지금 다른 동급 차종 대비 차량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측면부로 넘어가서 보시면 타이어는 지금 현재 미쉐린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외판 부분 영상으로 이렇게 쭉 보시면은 영상으로는 잘 보이지 않겠지만 지금 미세하게 네, 생활기스 정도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주행을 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중고 차량이기 때문에 미세한 생활기스 정도는 좀 보여주고 있고요. 뒤에도 동일하게 미쉐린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쪽 뒷부분으로 넘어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푸조 마크가 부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뒤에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푸조 삼공공팔 차량은 트렁크가 상당히 독특하죠. 되게 좀 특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단 방식으로 열 수가 있습니다. 마치 코란도 스포츠, 뭐 액티언 스포츠, 뭐 렉스턴 스포츠 차량들 보면 hardtop으로 이제 one top이 씌워져 있는 차들이 있어요. 이게 위로 열고 또 아래로 열 수 있는, 이제 좀 큰 짐을 실으시거나 그리고 캠핑 같은 걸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아랫부분이 길게 좀 뻗어 있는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공간을 좀 더 더 넓게 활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요 지지대 자체가 상당히 튼튼하기 때문에 그냥 두 분이서 앉으셔서 자, 이런 식으로 잠깐 휴식을 취해도 될 정도의 상당히 편리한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트렁크 공간 지금 보시는 것 같이 깔끔한 상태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앞좌석 이 열 폴딩까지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육 대 사 폴딩이 가능한 차량이라서 더 긴 공간으로 해서 캠핑 다니실 때, 그 짐 크게 실으실 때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측면 라인도 한번 비춰드릴게요. 자, 영상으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외관 상태 깔끔하죠. 지금 더군다나 차량 색상이 은색상 차량이기 때문에 일반 이제 흰색 그리고 검정색 차량보다 잔기스가 나도 눈에 잘 띄지가 않아요. 그래서 관리하기가 상당히 편한 색상입니다. 막 타기가 상당히 좋은 색상이죠. 그래서 지금 외관 상태는 영상으로 보신 것 같이 상당히 컨디션 좋고요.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트 상태 영상으로 비춰드릴 건데요. 운전석, 조수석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자, 시트뿐만이 아니고 전체적인 지금 실내 내장재 상태가 연식과 키로수가 짧다 보니 지금 보신 것처럼 상당히 깔끔한 상태, 좋은 컨디션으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동을 걸었고요. 시동도 지금 깔끔하게 상당히 잘 걸리고 있고요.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지만 실내로 유입되는 진동도 다른 디젤에 비해서는 상당히 정숙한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앞에 보시면 정확한 키로수는 오만 사천삼백삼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핸들 옆에 이쪽에는 우측에는 핸즈프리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하단부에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레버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앞에 보시면은 차량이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후방 카메라 상당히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주차 가이드라인까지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은 지금 내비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자, 보신 것 같이 이렇게 아틀란 쓰리디 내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현재 옵션은 음악 재생, 그리고 영상 재생, 라디오 재생, 그리고 요 디엠비 기능, 그리고 카링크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차량에 에어컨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뒤쪽으로는 키아봉 그리고 전자식 파킹 시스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차량은 또 에스유브이 차량이죠. 에스유브이 차량이라서 이 도로 환경에 따라서 또 주행 모드를 바꿀 수 있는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에는 열선 시트가 운전석과 조수석의 시트 옆쪽에 버튼에 따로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그리고 상단부로 보시면은 위에는 지금 보신 것 같이 이 썬루프는 아닙니다. 썬루프가 아니고 글라스 루프, 상당히 통 크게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이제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자, 글라스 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좌석은 지금 영상으로 보신 것 같이 컨디션 상당히 좋은데요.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어, 앞좌석보다도 더 훌륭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뒷좌석은 앞좌석보다 많이 이용 안 하시기 때문에 거의 뭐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아래 매트까지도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열선 시트, 열선 기능까지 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푸조 삼공공팔 차량의 매력은 이 뒷좌석에서 느껴져 오는 이 글라스 루프의 감성인 것 같아요. 상당히 널찍한 지금 글라스 루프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에서 봤을 때 view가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뒷좌석은 지금 현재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전고도 딱 좋고요. 그리고 앞뒤 간격도 널널하게 잘 빠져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armrest에는 이렇게 컵홀더 두 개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차량 앞으로 가서 차량의 간단한 스펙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간단한 스펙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푸조의 삼공공팔 일 점 육 악티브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차량의 연식 십육 년, 이천십육 년 칠월 달에 차량이 출고가 됐습니다. 그 키로수 상당히 좋죠. 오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연비가 좀 부담되셨다 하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자, 앞에 있는 차량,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신 차량, 궁금하신 점 있다고 하셔도 언제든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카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